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스트펀크루 정한별.
이준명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 저스트펀 크루나 혹은 이준명 씨의 팔로워 혹은 구독자 혹은 팬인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으실 텐데요. 네이버 웹툰에 무려 street workout을 주제로 한 웹툰이 하나 생겼죠. 제목은 바로 스트릿 워크아웃입니다. 야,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자, 네이버 웹툰에 스트리트 워크아웃이라는 제목을 가진 웹툰이 나왔다. 이거는
못 참죠. 네, 못 참죠. 네, 진짜로. 왜냐면은 저희가 이 운동을 한 지 꽤 오래됐고, 예, 한 걸, 벌써 한 칠 년 이상 됐잖아요.
칠, 팔 년 전.
예, 칠, 팔 년 됐고, 사실 저희는 운동으로서도 이걸 정말 좋아하지만 이 street workout의 문화 발전 자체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 알아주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고, 아직도 몰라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아, 이 네이버의 스트릿 워크아웃이라는 이름 그대로 이게 진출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 너무 감명 깊은 일이라서 빨리 리뷰를 해보고 싶었으나 어느 정도 이야기가 진행된 후에 저희가 리뷰를 해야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꾹 참고 십이월 첫째 주까지 우리 한번 기다려보자, 이 얘기를 저희끼리 하다가 드디어 이 웹툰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저희는 당연히 무료로 현재 볼 수 있는 것까지만 리뷰를 할 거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현재 스트릿 워크아웃 웹툰은 십삼 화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십삼 화까지 보면서 한번 이 이야기 속 내용이 맞는지, 그리고 얼마나 고증이 잘 되었는지, 그리고 현실과 얼마나 연관이 있는지 그런 걸 좀 따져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준명과 여기에 나오는 특정 캐릭터가 하나 있죠. 그 캐릭터에 대해서도 한번 연관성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그럼 바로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I got your little boo telling me she love me. I got this one, that one. Damn, it's gonna be a long night.
자, 지금부터는 저희가 보면서 아, 이거 재밌는 부분인데 이거 어떤 부분이다 하면은 바로 한번 캐치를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 한 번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일 화는 뭐 딱 시작을 하니까 비보이, 주인공이 비보이를 하는 거에서 시작을 하네요. 약간 티엠아이 하나 풀자면 사실 벌써 일 년 됐어요, 여러분. 제가 여기 장부규 작가님이랑 연락이 된 게 작년 딱 이맘때 제가 의경생활 하고 있을 때 생활실에서 핸드폰을 받았는데 연락이 닿아가지고 전화로 처음에 인터뷰 아닌 인터뷰 진행했던 것 같아요. 그때 한 두 시간, 세 시간 통화를 했는데 끊을 때 딱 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작가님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하시죠. 어, 그래서 저희가 자세히 만나서 street workout의 문화와 지금 한국은 어디까지 왔는지, 세계 연맹이나 세계 대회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전달을 해드렸는데, 그때 제가 딱 강조했던 게 그거였어요.
비보이 하시는 분들이 몸을 되게 잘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막 운동만 하다가 이걸 한다. 예를 들어서 보디빌딩, physique를 하던 사람이 스웍을 한다? 사실 상상도 잘 안 될 뿐더러 무게가 있기 때문에, 벌크가 있기 때문에 좀, 부, 좀 힘들죠.
많이 힘들죠.
네. 근데 비보이 하시던 분들, 유튜버 댄정이라는 분도, 네, 댄 형도 비보이 하셨었잖아요.
네, 비보했었죠.
그렇죠. 저희도 잘 아는 형인데 그 형님도 비보이를 하다가 맨몸 운동을 한 겁니다. 이렇듯 비보이를 하시던 분들이 맨몸운동, 특히 street workout을 하면 본인 몸을 자유롭게 쓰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제약이 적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주인공이나 아니면 비보이를 하던 사람이 뭔가 캐릭터로 나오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잘 풀어서 나올 줄 몰랐어요. 어.
네, 아무 대회 도중에 그 무대 시설들이 다리에 깔려서 의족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예.
어, 여기 여기.
아, 아, 이거는 다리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많아요. 다리가 없으면 스웍을 당연히 더 잘하는 거 아니냐.
음.
이거에 대해서 혹시 준명 씨 생각은 어떻습니까?
사실 제가 다리가 한쪽이 없어 본 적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뭐 당연히 무게가 줄어서 조금은 편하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결국에 있어야 할 게 사라졌고 제 기능을 못하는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능적인 운동을 할 때 뭔가 움직이는 거에 대한 불편함, 큰 걸림돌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준명 씨 생각에 동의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플란체를 하는데 다리 무게가 가벼우니까 플란체가 쉽냐는 이 차적인 거고, 예.
그쵸. 굉장히
의지가 애초에 생길 수 있겠냐 이거죠.
네,
내가 다리가 없는데 운동의 맛을 들리고 운동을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가? 누가 그걸 쉽게 하겠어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장애를 딛고서라도 나아가는 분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대단한 거죠. 저희 같은 일반인의 정신력으로는 사실 운동을 다시 시작하는 것조차 힘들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이 저는 더 대단하다 생각해요. 자기가 가장 잘하던 분야에서 나오게 됐지만 새로운 분야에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의지 자체가. 자, 이 웹툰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주인공. 이 주인공이 사실상 두 명인 거잖아요.
네, 네.
아니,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있는 구조인데, 남주인공인 백동이가 비보이를 하다가 다리를 잃었고, 어, 그러다가 이제 이 운동을 시작하면서 맛을 들리는데, 사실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된 그 계기가 여주인공 권진이라는 여주인공한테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백동이라는 남자 주인공이 공원에 갔는데 웬 여자애 한 명이 갑자기 철봉에서 muscle-up을 하고 물구나무를 서고 대차에다가 오백사십 도까지 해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따져봐야 될 게 있죠. 여자가 지금 여기서 여주인공이 하는 수준의 동작이 가능한가? 자, 이거는 준명 씨가 대답해 주시죠.
음,
가능한가요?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치만 어려울 뿐이죠.
네, 아직 국내에는 없지만 해외에서는 굉장히 또 보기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런 있는.
예. 예. 준명 씨보다 잘하는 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없는데 어, 저보다 잘하는 여자 선수는 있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닙니다. 왜냐면 철봉 운동이나 이런 맨몸운동 자체가 실제로 여성이 남성보다 하기 불리해요. 예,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해내는 거기 때문에 보고만 있어도 동기부여가 팍팍 됩니다. 그래서 이 여주인공에 대한 논란은 작가님이랑 저희랑 얘기할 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해서 고증을 통해서 나온 거니까 전혀 불편하지 않게 즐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제 장소 한번 알아볼 때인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현재 나온 웹툰 화 중에 오 화 들어가시면 저희가 이렇게 팔짱 끼고 어깨 살짝 으쓱할 만한 내용이 연달아 나옵니다.
아이고, 우리가 만들었네.
예, 일단 첫째로 저희 크루가 만든 강동구 철봉공원이 대놓고 소개로 나와요.
어, 진짜.
예, 여기는 예, streetworkout 동호인들이 모두 모이는 철봉공원이야. 서울 강동구에 위치한 국내 최초의 철봉공원. 와, 이게 진짜 보면서도 소름이 막 돋는 거예요.
어, 진짜 적응이 안 돼요.
예. 적응이 안 돼. 이게 보면서도 어, 아, 이게 맞나? 약간 이, 왜냐면은 실제로 철봉공원을 만들 때 제가 스물한 살, 스물두 살 때 제안서 들고 막 구청 찾아가가지고 의원님들이랑 얘기하고 협업해서 이 공원을 설계부터 위치랑 모든 걸 선정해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웹툰에 이렇게 나온다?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어, 진짜.
예, 그래서 여기 철봉공원은 실제 철봉공원을 그대로 따온 정말 고증 백 퍼센트의 공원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쉽게 찾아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서울 고덕중학교 정문을 찾아서 그 건너편 샘터공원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지금 한국에서 저희가 철봉공원을 네다섯 군데 만들면서 철봉인들의 성지를 만들었지만 또 올해 유월 들어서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최고의 성지를 하나 만들지 않았습니까? 프롬더스트릿. 프롬더스트릿도 언젠간 나온답니다. 여기 프롬더스트릿의 모양에서 더 넓고 더 좋아진 형태로 웹툰에 나온다고 해요.
음,
그래서 철봉공원은 나온 모습 그대로 기대하고 가시면 그 모습 그대로 만날 수 있지만 프롬더스트릿은 어, 프롬더스트릿이라고 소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떤 특정 다른 체육관 이런 형태로 나올 것 같고, 거기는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예, 웹툰은 웹툰대로 즐겨주시고 푸더스는 푸더스대로 또 즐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장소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다음 넘어가 봐서 이 철봉공원 다음에 이 같은 에피소드 오 화에서 드디어 나오는 게 하나 있죠.
어, 드디어 나왔다.
예, 드디어 나오는 게 하나 있죠. 어, 두근두근 웅성웅성.
한, 제가 저한테 가장 질문이 많이 어, 날아왔던 네.
그 사람 맞지? 예. 명준 씨야, 명준 씨.
어, 명준 선수다.
김명준 씨. 명준 선수다. 아, 자, 김명준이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이명준 씨. 아, 이준명 씨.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풀어놓을 때가 드디어 된 것 같아요.
아, 김명준이라는 캐릭터를 보자마자 저한테 어, 웹툰에 준명님 나와요 이렇게 말이 그 김명준은 이준명이다 이렇게 못을 아예 박아버렸는데 저 아닙니다.
네. <laughs> 이거 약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마미손이 매드클라운이 아니라고 우기는 거랑은 다른 개념이에요, 여러분.
저 아니에요. 네, 네,
모티프를 삼은 거죠, 약간.
네, 모티프일 뿐.
예. 그러니까 여기에 뭐 static 최강자다, 뭐 국내 넘버원이다, 오케이, 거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가정적인 이야기나 어떤 그 주인공의 서사 전혀 다릅니다.
네,
예. 준명이는 김명준이 아니에요. 이준명이고 김명준인 겁니다. 그리고 이준명 씨를 실제로 못 만나본 분들이 약간 성격에 대해서 오해하시는데, 처음에 좀 낯을 가리는 것일 뿐 친해지면 준명 씨도 말 되게 많고요.
네,
좀 허당끼도 있고 되게 재밌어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명준이는 명준이라는 캐릭터로만 즐겨달라.
네.
예. 이 웹툰이 또 잘 돼서 더 잘 돼서 명준이가 이제 유명해지면, 예, 준명 씨 댓글에 이제 어 명준이 현실판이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 역전되지 않게, 역전되지 않도록 우리 서로 열심히 하는 걸로.
제가 김명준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성격 아까 말씀하셨는데 주인공 백동이가 이 운동을 왜 하냐라는 질문에 멋있어서 그렇지. 네, 여기다 대고 명준이가 멋있어서? 그런 마음인 녀석이
<laughs> 글도 못 읽는 걸로. 자, 자, 다시 다시.
그런 마음인 녀석이 가르쳐줄 건 없어 하면서 이를 악물고 대답을 하거든요.
네, 어, 액. <laughs> 자, 이런 마인드로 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즐기고 계시죠?
저도 즐기고 있어요.
네, 즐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오해하지 마시고. 아, 근데 뭐 웹툰 캐릭터로 봤을 때 명준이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멋있는 캐릭터긴 합니다. 멋있어요. 네. 몸도 좋고, 어, 닮고 싶습니다. 성격 빼고는 다 닮고 싶어요.
저도요.
<laughs> 근데 백동이가 날리는 질문이 어, 쎄합니다. 너 그렇게 운동하면 재밌냐? 하, 이거 제가 많이 던지는 질문이잖아요. 준명 씨를 저스트펀 크루에 딱 끌어들일 때도 너 그렇게 계속하면 <laughs> 재밌겠냐?
에이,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clears throat>
<laughs> 너 그렇게 운동에 미쳐 살면 재밌겠냐? 약간 이런 걸로 회유를 한 게 있어서 예.
음, 물론, 물론 그때 당시엔 재밌었지만,
예, 예, 재밌었지만 운동, 에, 그쵸, 안 됐죠.
예, 그게 지금까지 이어졌으면 예, 굉장히 피폐한 삶을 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재밌게 하는 걸 되게 저희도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주인공 동희가 한 말이랑 한별씨가 한 말이 뭔가 매치가 되는데, 그러면은 아, 동희의 모티브는 한별씨인가요?
아, 근데 이게 은근히 저한테 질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한별이 형은 언제 나와요? <laughs> 약간 이런 것도 들어오고.
음,
근데 어, 제 생각에는 어, 이 동희 주인공이랑 저랑은 약간 오히려 맞지 않는 것 같고, 이 또 뒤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 이 스웍판을 가지고 약간 엔터테인먼트처럼 굴리려고 하는 외국인 대표가 나와요.
음, 음,
제가 어떤 플레이어로서의 욕심을 버린 건 아닌데 어, 플레이어로서 그렇다고 막 일, 이 위를 다툴 정도의 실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진작에 약간 판을 깔고 판을 보는 걸 더 즐기는?
음.
예, 그래서 저는 추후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웹툰을 보시면 알 수 있는 그 아마 외국인 대표의 모습에 더 가깝지 않을까. 그렇다고 그 외국인 대표가 제 모티브는 아니고요. <laughs> 예, 그냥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웹툰을 본 거기 때문에 특히 준명씨 국내 최강자, static 최강자와 함께 웹툰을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안 보고 넘어갈 수 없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플란체죠.
어, 이거는
네, 플란체도 못 참죠. 무료판에서 가장 최신화인 십삼 화 기준으로 저희가 리뷰를 해볼게요. 여기서 보면은 플란체를 주인공이 명준 씨한테 배우고 싶어해요.
음,
네, 근데 준명 씨가 플란체 완벽하게 성공했을 때 그 완벽, 요즘 그 추구하는 완벽이란 자세는 사실 일, 이 년으로 끝나는 동작이 아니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쵸.
몇 년 정도 걸리신 거죠, 거의?
어, 일단 동작 완성으로만 보면은 이 년 정도 걸렸고요.
어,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퀄리티까지 다듬고 해서 또 일, 년, 일, 이 년 정도 더 걸렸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길게 보면 거의 사 년을 하신 거예요.
네, 사 년 동안.
네. 어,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그냥 완전 일반인 분이 플란체를 할 때랑 준명 씨가 플란체를 할 때 어떤 이 완숙미가 다르다는 걸 알 거예요. 이 완성도에서 오는 멋스러움이 급이 다른다는 걸 느낄 텐데, 그게 진짜 사 년 동안 플란체에 미친 듯이 몰두했을 때 나왔다는 거, 그걸 알아주시고. 자, 근데 여기서 저희가 다룰 건 첫째로 플란체 자세. 어, 플란체 자세나 아니면 이 준비 운동이나 이런 것도 여기서 잘 하는가.
음, 자세.
근데 보면 몸풀기를 삼십 분 동안 합니다.
네.
이게 맞나 싶지만 준명 씨가 실제로 운동 전에 워밍업을 꽤 이렇게 오래 하죠.
네, 진짜 한 삼, 사십 분 정도 합니다.
네, 저는 이게 참 존경스러운 게 진짜로 워밍업만 한 삼사십 분을 제자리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 플란체를 하는 사람들의 정신세계는 참 독특하구나. 네, 진짜 저희끼리 그런 말도 하죠. 플란체를 성공하는 자, 정신병자다.
정신병자.
<laughs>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운동을 해요. 뭐 헬스장을 갔어요. 내가 뭐 한 십 킬로그램 덤벨이 무거워. 그러면은 한 사 킬로그램 덤벨로 열두 개씩 삼 세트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재밌죠? 뭐 펌핑도 돼요. 근데 플란체 오 초가 최대 max치인데 이거 한다고 해서 펌핑이 되는 것도 아니고 막 속에서만 엄청 아파요. 근데 이거를 세트로 삼 세트 치려고 하고 관절기기 때문에 또 한 삼 분씩 쉬어줘야 돼. 근데 변화하는 거는 한 육 개월 단위로 변화해. 근데 이거를 사 년을 끌고 간다? 그러면 이게 정신병자지 뭐예요.
실제 운동 시간 이십 초, 쉬는 시간 이십 분, 그거를 육 개월 동안.
그러면 조금 느는 게 보여요.
네.
이러니까 저는 플란체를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일반인이고 정상인이에요. 저만큼은 정상인이어야 이 정신병자 집단을 이끌고. 자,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야, 이게 웹툰에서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어, 와, 디테일이 진짜
네.
실험이야.
날개뼈의 전인 하강. 아, 이게 사실 웹툰에서 플란체가 은근히 많이 나왔어요. 예, 저희가 좋아하는 더복서, 예, 더복서나 아니면 스터디 그룹, 예, 거기서도 나오고 영화에서도 나오는데, 보통 플란체나 프론트 레버가 영화나 드라마 혹은 웹툰에서 나오면 팔각도가 어떻게 되죠?
아, 맞아요. 거기서도 나왔고, 아, 맞아요.
이러고 있어요.
일자로 그냥 돼 있죠.
이러고, <laughs> 이러고 플란체를 버텨요.
쓰러져야 하는데 안 쓰러지고 하는 그런 푸시업.
안 쓰러지고 그냥 어디에 매달린 것 같은? 네, <laughs> 약간 네, 그 느낌으로 하는데, 어, 요, 약간 여기서는 그거에 대해서 왜?
굉장히 부, 부자연스럽다는 그런.
저스트펀크루에게 자문을 맡았기 때문에, 예, 저희가 확실하게 말씀드렸고, 또 하나 전 여기서 작가님의 프로페셔널리즘을 느꼈습니다.
아, 그, 그럼요. 어디서?
이거를 딱 하기로 마음먹은 순간부터 작가님께서 온갖 서적을 다 찾아보셨어요.
어,
streetworkout 관련 책도 여러 권 보시고 외국 영상도 다 찾아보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작가의 신분으로 프롬더스트릿을 거의 매주 몇 개월 동안 오셨거든요.
아, 맞아요.
고증만큼은 철저할 겁니다.
네. 어, 그래서 확실히 그림으로 봤을 때 근육의 그 형태, 그리고 동작을 취했을 때 나오는 그 특유의 근육 모양이 있는데, 그걸 엄- 너무 섬세하게, 어, 그 부분이 너무 섬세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근데 자, 이제 고증이랑 이 만화적 표현은 구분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보면 주인공이 이제 몇 시간 연습을 딱 해서
아침 저녁이 됐는데,
다리를 띄웁니다.
아,
그것도 full planche 자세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우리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거는 명준이만 놀란 게 아니라 저도 놀- 놀랐어요.
이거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laughs> 준명 씨가 이 년 동안 했는데, 예, 지금 여기서 주인공이 심지어 full planche 자세로 하루 연습 만에 다리를 띄워요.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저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뭐 주인공의 잠재성을 표현하기 위한 작가의 의도, 이것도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지금 잊은 게 하나 있어요.
어떤 의미죠?
바로 주인공이 비보이로 잘 나가던 사람이라는 거죠.
음,
실제로 비보이 분들 중에 planche랑 hollow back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있죠.
예, 물론 비보이 분들이 planche를 하시면 보통 전인까지 잡고 있지는 않지만 planche를 하시는 비보이가 진짜로 있습니다.
네,
많아요. 예, 진짜 많고 잘하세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어쩌면 이게 만화적 표현이 물론 섞이긴 했지만 말도 안 되는 일은 아니지 않을까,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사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에이씨 말도 안 돼 이렇게 했다가 아 맞아 맞아 주인공이 비보이를 했던 친구구나. 몇 년 동안 비보이를 했는데 그
어, 저 이거 노린 거면 진짜 작가님 계신 곳은 바로 그냥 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네.
아니, 아까 한별 씨가 비보이 분들, 아, 비보이 분들 중에서 플란체를 잘하는 사람이 은근히 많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서 전인을 제대로 잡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하셨죠.
그쵸.
근데 방금 주인공 동이가 플란체를 딱 띄웠는데 전인이 하나도 안 돼 있어.
전인이 풀려있어. <laughs> 근데 이게 대박인 게 작가님이 전인을 모르냐? 아니죠.
네.
명준이가 planche를 할 때는 전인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다 의도하신 거겠죠.
아,
네. 작가님의 뇌 속은 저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어, 그래도 여기 딱 그래도 나오죠. 플란체.
음,
오늘 이거 딱 읽으면서 <laughs> 맨몸 운동의 꽃이자 최고난도 동작.
마무리할까요?
성공하기 위해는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수년이 걸리기도 한다. 그런데 이 녀석은 지금 말도 안 돼.
지금 말도 안.
아, 여기서 끊어버리기.
어,
야, 웹툰답게 끊어지네요. 여기서 끊어버렸어요. 동이가 성공한 걸 보면서 놀라는 명준이 뒷모습 나올 것 같고.
이제 댓글에서도 재밌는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아 잠깐만요. 여기 멈춰야 돼요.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다 나오죠.
아,
스트릿워크아웃 자문 저스트펀 크루. 사실 저희가 street workout이라는 웹툰이기 때문에 리뷰를 한 것도 있지만 이 작가님과 거의 일 년, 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서로 긴밀하게 정말 엮여서 자문도 하고 도움도 받고 하면서 서로 얻은 게 많기 때문에 아, 이게 정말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이거 보려고 사실 저희 리뷰한 거죠.
트릴 워크아웃 참 저스트펀크루.
근데 심지어 제목이 스트릿워크아웃.
네.
아, 이건 정말 감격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저희도 이거 하면서 느낀 게 저희도 프로페셔널리즘을 좀 더 머릿속에 각인시켜야 되겠다.
가, 네.
작가님 하시는 거 보면 정말 경이롭고 존경스럽고 네, 대단한 것 같고. 아, 근데 저희가 좋은 말만 하려고 이 리뷰를 킨 건 아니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네, 그쵸, 그쵸.
이거는 그냥 만화적 표현입니다. 여러분, 만화적 표현. 어떻게 사람이 하루 만에 플란지 다리를 띄웁니까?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정지된 그림이잖아요.
네.
주인공이 다리를 몇 초간 띄었다고 안 나와요.
음, 그러네요.
에 생각해보세요.
그러네요.
주인공이 톡 뛰고 딱 내려왔는데 명준이가 하필 그때 딱 나무 뒤에서 나와서 본 걸 수도 있어요.
아, 맞아.
만화적 표현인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웹툰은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선에서 딱 즐기면 될 것 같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웹툰 리뷰는 이쯤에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어, 본인을 모티프로 삼은 캐릭터가 웹툰에 나온다는 거 어떤 기분인가요?
어, 이게 진짜 저도 네이버 웹툰 정말 많이 보고, 네, 그러고 웹툰 되게 좋아하고 하는데 되게 신기하기도 하면서 어, 내가 보고, 보고 있는 게 맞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약간 신선한 그런 느낌.
음, 그 기분이 뭔지 어, 대충 저도 감, 어떤 감이 오는 게, 사실 이 만화의 어떤 전체적인 스토리나 그 주인공들의 특성 이런 게 제가 작가님이랑 일 년 전부터 얘기하면서 계속 서로 입에서 언급됐던 것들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웹툰을 보면서 어, 물론 앞으로 작가님의 무궁무진한 상상의 나래가 더 펼쳐지겠지만 어, 한편으로는 와, 진짜 내가 streetworkout, 우리 크루가 이 스트릿워크아웃 판에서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이렇게 웹툰이 하나로 나올 정도로 음, 거기에 자문을 해서 그 스토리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정도로 성장은 했구나.
음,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약간 감회가 새로워서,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만든 철봉공원도 나왔고 조만간 프롬더스트릿도 약간 변형된 형태로 나온다고 하니까 잘 그려주시는 작가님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네,
여러분들도 저희 저스펀크루랑 스트릿워크아웃 웹툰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 무엇보다 이 저펀과 스웍 웹툰을 모두 아우르고 있는 그 streetworkout 본질, 그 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웹툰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저스펀크루 정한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